성령 강림절 전주일입니다. 전주일, 앞에 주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사십 일 동안 계시다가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신다 말씀하신 대로 성령에 임하시는 절기가 다음 주일에 있습니다. 오늘은 그 앞에 주일에 있었던 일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사도행전을 누가 기록을 했냐? 그러면 누가라는 사람이 기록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누가. 아, 누가 보면 누가 기록했냐? 누가가 기록했어요. 누가복음 누가 기록했어요? 누가가 기록했어요. <laughs> 쉽죠? 사도행전 누가 기록했어요? 누가가 기록했습니다. 누가복음의 이십사 장의 그 사십칠 절 말씀에 보면, 아, 예루살렘이 근거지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게 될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다음에 부활하신 얘기를 듣고 거기 그 얘기를 해요. 근데 그 말씀을 이렇게 다 전한 다음에 사도행전을 시작하면서, 사도행전 시작하면서 제일 처음에 그 누가복음 끝에서 증거했던 그 말씀을 사도행전 일 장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오늘 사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그러지 말라. 사 절, 사 절 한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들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으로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멘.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두 가지 부탁. 첫 번째 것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그래, 말아라. 예루살렘 떠나지 말아라. 두 번째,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 두 가지를 어, 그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에 처음 나오는 얘기가 두 가지를 이제 부탁을 하는 거예요. 누가 부탁하냐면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직전에 부탁을 하십니다. 이제 일 장 오늘 읽은 그 말씀 뒤에 가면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모습이 나오죠. 그 모습이 나오는데 오늘 그 앞에 이 얘기입니다. 두 가지, 오늘 말씀 두 가지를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하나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두 번째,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두 가지 말씀입니다. 아, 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하는 말씀을 하셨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을까? 여기 이제 이 이유를 잘 알으셔야 돼요. 그러면 좋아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신 것은 복음을 전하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칠 절의 말씀처럼 예루살렘이 근거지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세계 만방에 전하게 되는 아주 기본지가 되어지는 곳이 예루살렘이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곳은 복음을 전하는 아주 첫 출발지, 첫 출발지, 첫 출발지.
여러분, 오늘 우리도 그러지요. 우리 가정에 예수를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가정에 누구를 통해서 제일 처음에 복음이 들어왔나? 제일 처음 복음이 들어오, 그분을 들어, 어, 통해서 들어오신 그분이 그 가정에 이제 일 호지요. 일 호, 일 호. 아, 할아버지를 통해서 또는 할머니를 통해서 또는 나를 통해서 들어왔다. 우리 가정에 복음이 처음 들어왔다. 그게 아주 출발이죠. 아주 중요해요. 그, 그 사람은 아주 그 가정에 아주 중요한 사람인데, 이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구원이 어디서부터 퍼져나갔냐? 예루살렘에서부터 퍼져나갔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퍼져나가는 제일 첫 번 출발 지점이 예루살렘. 그래서 예루살렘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너 고향이 어디냐? 그러면 고향이 어디 어디 얘기하잖아요. 그 출발지, 복음이 출발한 데가 어디냐? 예루살렘. 예루살렘 그게 중요해요. 복음이 시작하신 곳이, 시작한 곳이 예루살렘이기 때문에 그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그랬어요. 예루살렘에 나중에 보면 성령이 임하시는 곳이 또 예루살렘입니다. 그 예루살렘이 아주 중요한 곳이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이제 일들이 이루어지는데 그때 출발이 어디라? 이제 예루살렘. 이제 몇 차례를 지금 얘기합니다. 예루살렘 잊어버리지 말라고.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반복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또, 또 반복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루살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거죠. 우리 믿음의 근거지가 교회예요. 그런데 성도가 교회를 떠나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제가 늘 부탁하는 게 뭐냐면 청소년들에게 교회를 떠나지 말아라 그러죠. 우리 신앙생활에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 조금 낙심나고 힘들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 교회를 떠나요. 여러분 아무리 교회 생활이 힘들고 어려워도 교회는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그 교회를 떠나면 고향을 떠나는 것과 같아요. 떠나면 그 다음에는 힘들어요. 고향을 떠나면 힘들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복음선교의 진원지가 예루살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성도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위치가 모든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출발점, 그리고 예루살렘. 성도들이 다른 지역에 가서 신앙생활해요. 우리 믿음의 고향은 어디? 예루살렘. 이렇죠. 당신의 신앙의 출발은 어디에? 예루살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은 모, 모, 모교회, 모교회, 또 출발지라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은 예루살렘이 잘 돼야 성도들이 다른 데 가서 신앙생활해도 아, 그 우리 교회 모교회라고 거기 이렇게 되지.
그래서 예루살렘이 잘 돼야 돼요. 예루살렘을 잊어버리지 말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아주 사명 중에 하나지요. 아, 여기는 복음의 못자리다. 이게 못자리 복음을 잘 지고 지키고 있을 때 여기를 향해 출발해 나갔던 다른 성도들이 아, 예루살렘 교회를 보라! 신앙생활 이렇게 하는 거다! 하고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모범이란 말이에요. 모범. 못자리, 못자리 거기. 이 사명은 예루살렘의 직을 지고 있을 때 그 능력으로 나타나고 성도들은 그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다 승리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이 예루살렘은 아주 중요한 어머니로서의 신앙의 어머니와 같은 아주 중요한 사명이 있어요. 이 사명을 잊어버리면 힘도 빠지고 믿음 생활도 힘이 빠지고 신앙생활하는 재미도 없고 능력도 없어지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이 사명을 붙들어야 돼요. 붙들어야 돼요. 이 신앙의 마지막까지 이 사명을 붙들게 되면 시험도 이기고 능력도 이기는 성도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사명을 잊어버리면요, 사람이 사명이 중요한데 사명을 잊어버리면 다 잊어버려요. 다 잊어버려요. 그 내가 우리 집에도 그 보면 그렇잖아요. 가정에서 보면 부모님이 계세요. 어린 애기들이 있다고. 근데 어머니가 몸이 불편해. 불편한데 끙끙 앓고 뒀어요. 그런데 어린 자식들이 배고파 엄마 밥 줘. 배고파 엄마 밥 줘. 그래요. 그럼 아파 끙끙 앓는 엄마가 일어나서 저 새끼들 내가 아니면 죽어 저거. 굶어서 안 돼요. 그래서 엄마가 끙끙 앓고 있으면서도 일어나서 밥을 챙겨줘요. 그게 사명이라고요. 중요한 사명 중에 하나예요. 그렇게라도 해서 지키는 게 사명이에요. 이 사명은 지금까지 오늘 우리가 맡아져 있는 거지요. 지금 내가 나는 아무 사명도 없이 사는데요. 만약에 우리 성도 중에 그런 분이 계신다고 한다면 사명의 자리를 찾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해야 할 일들을 찾아가야 돼요. 교회 안에서 할 일이 없는 사람, 그 사람 우리는 오늘 말씀에 의하면 사명이 없는 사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나는 아무 사명도 없고 할 일도 없고 그런데 그, 그 말을 저는 그동안에 수년 동안 우리 성도들한테 그랬어요. 그런 사람은 뭐냐? 교회 안에 실업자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듣기 싫죠? 듣기 싫. 듣기 싫으면 사명의 자리를 찾아가서 할 일이 있어야 돼요. 할 일이. 살 일이 없으면 실업자인 거예요. 실업자. 이 교회 안에 우리는 사명자라 제가 이렇게 표현하니까 나는 교회 안에 아무 일도 없 그러니까 실업자라니까. 그 실업자가 되면 안 돼요. 어디든지 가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 자기가 알아서 찾아야지. 만약에 내가 주어진 것이 없다면 이 사명을 굳건히 할 수 있는 일거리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고 열심히 나아가게 되고 어렵고 힘들 때도 이 사명 때문에 믿음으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영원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나 맡은 본분이 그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그 사명을 잘 지켜요. 예루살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으라는 말은 우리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사명을 절대 잊어버리지 말고 믿음으로 잘 지켜라는 중요한 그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 떠나지 말아야 돼. 두 번째 부탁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약속하신 것이 뭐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 말씀도 했어요. 그런데 그 가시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너희들에게 성령을 보내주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요한복음 말씀에 보면 너희에게 내가 떠나가고 성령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왜 그러냐? 그분은 오시면 보혜사라는 분이 오시는데 보혜사 성령이 오신다. 보혜사가 뭐냐? 돕는 자라는 뜻이 있어요. 돕는 자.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믿음 생활할 때 돕는 자로 오시는 보혜사, 그분이 오셔서 우리를 도와줄 거다. 그런 거지요. 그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면 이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면 성령 받는다. 성령 받는다. 이 약속하신 성령은 뭐냐? 보혜사 성령입니다. 보혜사 한번 같이 해요. 보혜사 성령. 보혜사 성령. 그래서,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여러분 성령을 어떻게 아냐? 성령에 대한 말씀은 성령장 그래요? 성령장 그러면 요한복음 십사, 십오, 십육 장 이 석 장이 성령장입니다. 성령장. 아, 사랑장 그러면 고린도전서 십삼 장 그렇죠. 믿음장 히브리서 십일 장 이렇게 얘기를 하듯이 사랑장 그러면 요한복음 십사, 십오, 십육 장이에요. 이 요한복음 십사, 십오, 십육 장을 읽으면 성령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오시고 어떻게 하시고 어떤 일을 도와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하라고 하는가 하는 것들이 쭉 거기 다 나옵니다. 성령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도 말씀해 보면 요한복음 십사 장에 거기 십육 절 말씀해 보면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겠다. 그게 성령님이 오시면, 약속하신 성령님이 오시면 첫 번째 일들이 우리와 함께 하겠다 하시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있게 하겠다.
그 다음에 뭐랬어요? 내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래서 성령을 주신다고 말씀해 주는 거지. 내가 떠나가고 너에게 성령을 주는 것이 유익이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지금 성령 시대를 사는 것이 훨씬 유익입니다. 유익이에요. 왜 유익이냐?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 보고 살면 좋잖아요. 예수님을 볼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보는 사람들은 몇 명 안 돼요. 볼 수가 없어. 키 작은 사람은 키 큰 사람, 사람들이 많이 모였을 때 키 작은 사람은 안 보여요. 키 큰 사람들은 이렇게 보이겠지요. 그러나 키 작은 사람은 사람들 많이 모이는 데 가면 안 보여요. 오직하면 삭개오가 뽕나무에 올라갔겠어요? 그러다가 예수님한테 발견됐죠. 그래서 예수님, 예수님을 지금 여러분 하신다면, 아, 그냥 아주 좋은 차로 예수님 가십시다. 우리 집에 가서 뭐, 아주 뭐, 뭐, 틀어놓고 뭐 좋은 환경에, 그리고 모셔가겠지. 우리 전주까지 오겠어요. 서울서 다 모셔가 버리지. 천국 가까운 빌딩으로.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그래서 서울에 사는 사람도 주님 만나고, 전주 사는 사람도 만나고, 또 전주보다 또 다른 지방에 사는 분도 만나고 할 수 있으므로 성령님이 오시는 것이 유익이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육체를 입고 계시기 때문에 장소에 한계가 있어요. 장소의 한계가. 그러나 성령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장소의 한계성이 없어요. 형제, 이 제일 쉬운 방법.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제자들이 문을 꼭꼭 다 걸어 잠그고 있는데 그 안에 예수님이 탁 나타나셨어요. 몇 말씀 하시더니 또, 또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는 길에 같이 가시더니 또 없어졌어요. 또 가더니 또 제자들과 함께해요. 예수님은 장소의 제한성을 받지를 않으세요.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 가운데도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장소의 제한성을 받지 않으므로 오늘 우리에게는 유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계시니까 예수님, 내가, 주님 말씀하신 게 뭐냐면, 내가 떠나고 너에게 성령을 보내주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유익을 위해서 성령을 기다려야죠. 유익되게 하시는 성령을 그래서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성령을 주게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고 성령을 주리라고 약속하셨어요. 왜? 왜? 그렇게 하셨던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가 되니까 왜 성령을 기다리라고 하셨을까? 약속하신 성령을 왜 기다리라고 하셨을까요? 기다려서 모든 사람이 함께 성령을 만나게 될 때 성령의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을 도움받게 해요. 성령은 돕는 자거든요. 그래서 성령이 함께 임하셔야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적으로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한 거예요. 내 사명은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끝까지 감당할 수가 없어요. 잠시 동안은 할 수 있겠지. 그렇지만 마지막까지 가려면 내 힘으로 되지 않고 성령의 도우시는 힘으로, 능력으로 그 일을 감당할 수가 있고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든지 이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해서 사명의 자리로 찾아가야 합니다. 기도의 자리로 우리의 자리를 찾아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헌신의 자리로 찾아가야 돼요. 찾아가서 하나님의 성령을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성령님 내게 임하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다고 그래서 기도하면 그 말씀을 믿고 기다려라 그랬어요. 기다려라. 기다리면 약속하신 성령이 너에게 주어지게 되리라 그랬어요. 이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 다윗이 나와요. 다윗이. 다윗이 있는데 다윗이 이사야서의 말씀에, 시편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그랬어요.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내 응답 들으셨도다 그랬어요. 들었다. 하나님이 들었다. 기울이니까 들었다는 것이죠. 다윗이 참 재밌는 사람인 것은 다윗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 왕이 하나님의 첫 번째 왕을 세웠는데 이 자꾸 딴짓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 이거 안 되겠다. 너, 너 이제 왕 그만해라. 그리고는 비밀리에 사무엘을 보내가지고 야 사무엘 이리 와봐. 너 빨리 가서 저쪽에 가가지고 다윗이라는 사람한테 가서 기름 붓고 왕으로 세워지는 기름을 붓고 와라 그랬어요. 다윗의 집에 갔더니 형제들만 많고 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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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어? 그러니까 아이고 하나 또 남은데 또 다 있어? 그러니까 제일 막내둥이가 하나 남았어. 양치러다가 있어. 그거 오라 해라. 보니까 그 사람 성령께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저 사람이다. 그러니까 그에게 안수기도 하고요. 왕으로서의 기름 부음의 기도를 하고 사무엘이 획 도망갑니다. 사울, 사울한테 들키면 큰일 나니까. 그리고는 사울, 사무엘 선지자가 다윗의 기도하고 쉥 가버려요. 그때부터 몇 년을 기다리냐면 십사 년을 기다립니다. 십사 년. 그 후에 이 다윗 왕은 백성들에게, 제사장들에게 해서 왕으로서의 기름 부음 받는 기도를 또 받아요. 그래서 다윗은 왕으로 기름 부음 받는 일을 세 번 받습니다. 다른 사람은 한 번 받는데 이 다윗은 세 번 왕으로서의 기름 부음을 받아요. 그게 사무엘 선지자, 제사장 또는 또 왕으로 백성들이 장로들이 해서 받습니다. 그런데 십사 년 걸쳤어요. 십사 년 처음부터. 그 십사 년 기간 동안에 뭐 했나? 맨날 피해 다니고 도망다니네. 기피자로서는 아주 선수입니다. 신창욱이보다 더 잘 도망다닐지도 몰라. 이 다윗은 십사 년 동안을 도망다녔으니까. 왜? 자기의 장인 사울이, 자기 장인 사윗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계속 왕자리 놔두고 쫓아다녀요. 죽이려고. 그러니까 숲으로 어디로 막 도망다니는 거예요. 그것을 무려 십사 년을 했어요. 그 도망다니는 데는 아주 선수권자지, 다윗이. 그래서 기다렸어요. 그걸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고백을. 그래서 하나님 부르짖음이 들으셨다. 이렇게 약속했거든요. 초대교회 성도들도 다윗만 기다린 게 아니에요. 초대교회 성도들도 이 기다렸습니다.
예수님의 오늘 말씀에 너는 예루살렘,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나와 나와 함께 약속한 약속을 듣기까지 기다리라고 했잖아요. 진짜 기다렸어요. 그 기다렸는데 그 말씀에 쭉 다음에 보면 성령이 임합니다. 이 장에 가면 성령이 임하시는데 불의 혀같이 임하시고 그리고 각 사람 머리 위에 성령이 임했더라. 그 약속하신 성령을 그들에게 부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렇게 했어요. 세례 요한이요, 예수님이 올 때 진짜 예수님 오나 하고 그래서 제자들에게 시켜가지고 오실 그이가 당신이냐고 물어봐라 가서. 그래서 제자들이 가서 물어봤어요. 예수님이 그게 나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또 있어요. 제사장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나이가 많은데요, 죽질 않았어요. 근데 그때 예수님이 성전에 이렇게 이제 기도하러 갓난애기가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므온이라는 제사장이 예수님을 안고서 그가 하는 얘기예요. 주역한 종을 하나님이 불러가시지를 않더니 나로 하여금 하나님이 예비하신 주의 종을 보게 하도다. 나는 이제 여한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 예수님 오신 이 일들이 기다리게 했어요. 기다린 사람들이죠. 아주. 제사장은 아주 평생에 어려 그 나이가 많도록까지 기다렸어요. 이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셔요. 뭘 축복을 주시냐? 성령을 만나는 축복을 주십니다. 성령 만남의 은혜의 축복을 주세요. 성령이 오셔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가시고 우리 안에도 함께 계신다. 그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요한복음 십사, 십오, 십육 장에 나오는 얘기예요. 우리와 함께 계시고 너희 안에 계시리라. 성령이 함께 하시며 예수님이 증언을 해주신 말씀 이것이에요. 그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사모하고 성령님을 만나게 되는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오셔서 뭐하냐? 그분이 오셔서 뭐하냐? 십사 장에, 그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주고 너에게 가르쳐주고 내가 너에게 했던 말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랬어요. 가르쳐준 말씀을 생각나게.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나? 하나님 말씀을 많이 읽고 듣고 만지고 해야 합니다. 하나님 요한계시록에 보면 들은 바요 만진 바요 본 바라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을 우리는 많이 듣고 해야 돼요. 그래야 들은 말씀이 생각나죠. 안 들었는데 어떻게 생각나요? 들어야 생각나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우리는 많이 듣고 읽고 암기하고 우리 마음속에 채워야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생각나게 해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장래의 일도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들은 치만 채워 적당히 하면 그 말씀이 우리 속에 살아 역사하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우리 말씀을 잘 귀새겨 들어야 돼. 잘 귀새겨 들어야 돼. 그걸 뭐라고 했냐면 시편의 말씀에 보니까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잠잠히 하나님의 말씀을 참아 기다리라. 그 성경이 제시하는 성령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제시하는 그런 조건들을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잠잠하고 기다리라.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참으라는 것이죠. 그럴 때 성, 성, 소망이 있고 성숙이 있게 됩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 여기 있어요. 오늘 말씀은 처음에 두 가지 말씀했어요. 오늘 이거, 이거 잊어버리고 가면 안 돼요. 온 거 헛거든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두 가지. 첫 번째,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두 번째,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기다리라. 그렇게 하면 오늘 우리에게 다른 말로 표현하면 사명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신다. 그 사명을 따라 살며 우리 성도들이 축복의 생을 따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늘 성령을 사모하고 다음 주일에 성령이 임하시는데 성령님이 전혀 뭔지 모르겠어요. 아니 성령님 나한테는 성령님이 임하시지 않는데요. 그런 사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 사람 잘 들어주세요. 성령님이 예수를 내가 한번 같이 합시다. 나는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다시 해요. 다시 처음부터 시작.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이 말은 성령이 아니고는 할 수가 없어요. 성령이 아니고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생각하기를 성령님은 나에게 없다고 생각해요. 없다고. 왜 그러냐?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성령님의 생각나게 하시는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순종하지 않은 것이지 성령님이 임하지 않은 것이 아니에요. 성령님은 계세요. 난 너희 속에, 너희 속에 계심이겠습니다. 너희와 함께 계시고 내가 너희 속에 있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십오, 십육 잘 읽으세요. 집에 가서 읽어보시면 거기 아주 줄줄이 정말 나와요. 정말 은혜 되는 말씀이 거기 세가, 세, 세 장에 나옵니다. 잘 읽어보시기 바라요. 그래서 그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이 분명히 그래요. 내 성령이 어디 계시냐? 내 안에 성령이 함께 계신다. 너희 안에 성령이 계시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영이 너희 속에 계시는지를 알지 못하냐? 그러면 버리운 자니라. 그래서 그러니까 성령님이 예수님이 내게 나의 구세주시라는 것을 믿는 자마다 그 속에 성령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성령님이 나에게 아무 힘이 없어요. 아무 힘이 능력을 발휘하지를 못해요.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니까. 여러분, 우리가 실제로 봅시다. 주일날 교회 가야 한다는 거 알아요. 알죠. 그래서 어떤 때는 뭐 이렇게 갈등을 느껴. 오늘 교회 갈까 말까. 날 좋고 얼마나 좋냐. 참 이렇게 가서 야오 한번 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친구들하고 오늘 약속하기로 했는데 목사님 아시지요? 내 맘 다 아시지요? 뭐 알기는 뭐 알아? 그러지. 그렇게 얘기를 하고 간다고요.
그러면 성령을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성령은 이미 교회 가야지 어디 가? 그러지 않다고요. 또 있어요. 여러분은 오늘 우리 주변의 사람들과 이 세상에 살면서 대화하지요. 주변의 사람들과 대화해요. 오늘 대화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이 얘기를 이렇게 대화하면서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기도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성령께서 그 사람이 너무 마음이 아프니까, 마음이 아프고 고통스러워, 괴로워하고 힘들어해요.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어, 속에서 이 사람하고 손잡고 기도할까? 그 생각이 다. 근데 에이 뭐야 진짜 갑자기 뭐 내가 무슨 미쳤다고 또 그러냐? 그냥 그냥 하지 뭐 놔둬 알아서 하겠지. 그래서 놔둔다고. <laughs> 그러면 지금 성령의 말씀에 순종한 거야, 안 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안 해요. 안 해요. 아니 아까 내가 성령님 나에게 좀 오세요. 아까 내가 너 가라고 했잖아. 그 사람 뭐 손잡고 기도 한번 해보라고. 그 사람 뭐 너무나 마음도 아프고 힘드니까 좀 위로하는 기도해 주라고 했잖아. 그 생각해보니까 그 생각이 났었어요. 아까 생각할 때. 그러니까 그 이렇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순종, 내가 순종하지 않은 것이지 성령님이 계시지 안 계신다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그 말씀을 따라서 늘 순종할 때 성령님 내한테 더 역사하세요. 그 성령님이 내 안에 활동하는 역사가 커져요. 점점 점점 커집니다. 근데 우리가 불순종하면 성령님이 역사하는 힘이 점점 점점 작아져요. 자, 말해서 콩알만해, 콩알만해. 그래가지고 이제 성령님이 힘을 못 써요. 힘을 못 써. 우리 영혼이 힘을 못 써. 어떻게 정도 있어? <laughs> 요새 더워가지고 해요. 혓바닥 내밀듯이 그렇게 힘을 못 쓴다. 그러니까 나에게 성령이 역사하셨지. 그러나 그 말씀을 자꾸 순종하고, 내가 성도님 너무 고통스러운데 내가 기도하고 싶은데 한번 기도해도 될까? 그리고 기도했어요. 돌아올 때 얼마나 마음이 기쁜지 아세요? 굉장히 마음이 기쁘다고. 그럴 때 또 기도하고 싶어요. 이렇게. 나도 또 집에 가서 기도할게. 이렇게 된다고. 이 성령님에 자꾸 순종하면 약속하신 성령이 우리에게 더 강하게 강하게. 그래서 성령님을 우리가 뇌에서 기도할 때 기도했어요. 성령님 나에게 임하소서. 그렇지, 우리 그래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보시면 성령님 나에게 임하소서. 하나님 나에게 임하셔서 강하게 역사하시고 나에게 임하시고 성령님이 나를 강권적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그랬어요. 그, 그, 그렇게 할 때 성령님 나에게 더 강하게 임하소서. 자꾸 그러세요. 나를 붙잡아 주세요. 성령님 나에게 강하게 임하셔서 나를 확실히 붙잡아 주세요. 이렇게 자꾸 기도하시라고요. 그러면 성령님이 나를 더 강하게 강하게 더 강하게 더 강하게 더 강하게 성령님 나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내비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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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비둬요. 내비냐 내비두게 그러지 않죠. 그래서 자꾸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면 강한 성령의 역사가 나한테 와서 내 나 마음을 기쁘게 붙들어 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성령님이 나를 붙들어 주실 때 나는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지고 그 말씀 따라 사는 사람이 되어요. 쉽죠? 성령이 충만한 것이 어려운 게 아니라고.
쉬운 거예요. 바로 주님이 옆에 계세요. 근데 그 옆에 계신 주님을 나는 거절하는 거예요. 자꾸 거절해요. 무식하다고 거절하고 아니라고 거절하고 나는 염치 없다고 거절하고 나는 내 비유가 안 맞는다고 거절하고 내 배짱이 안 맞는다고 거절하고 자꾸 거절하는 거예요. 왜 거부하세요? 자꾸 성령님이 생각나면 그때 찬송 나오면 그냥 찬송하세요. 혼자 찬송하세요. 성령님 오소서 내 영혼에 살아계신 하나님 오소서 임하소서 내 영혼에 능력으로 임하소서 능력으로 임하소서 내 영혼에 임하소서. 참, 그 찬송 열 번만 불러보세요. 여러분 여기서는 비 올 거예요. 틀림없이 비 와요. 열 번만 부르면 비 와요. 하나님의 역사하시면 성령이 나를 그렇게 역사하시고 기다리는데 오늘 우리가 자꾸 거절을 만든다고. 성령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는 말씀을 드려요. 우리가 함께 할 때 성령님을 따라 살게 되고 성령의 축복을 받게 되고 은혜 함께 하시. 믿음의 자리를 떠나면 안 돼요. 우리의 믿음의 자리를 다, 우리의 믿음의 자리는 교회거든. 이 교회를 떠나지 말고 주 교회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성령의 은혜를 우리 성도들에게 다 물붓 비오듯이 우리에게 다 부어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